대한지방자치 뉴스를 한눈에 보는 시간 핫뉴스입니다. 전라북도 의회가 옥시상품 불매운동에 나섰습니다. 피해자와 유가족의 생계대책 마련과 함께 악덕기업을 퇴출, 사회 제도를 개선하겠다는 의지 표명입니다. 도의회는 전라북도 피해자 총 43명 중 2명이 사망했고 다른 피해자들도 고통 속에 살고 있다며 불매운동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도덕적 해이를 보여주는 기업에 대해서는 우리 지역에 발붙일 수 없다는 선례를 꼭 만들겠다라며 불매운동에 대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한편 정부는 이번 1, 2차 피해 조사를 통해 총 221명에게 정부 지원금 지원을 확정했습니다. 충청북도 충주시가 농업인의 소득 향상 도모를 위해 가공 처리 시설을 신축합니다. 오는 6월 착공해 12월 준공 예정인 가공 처리 시설은 색채 선별 라인을 포함해 로터리 자동 포장기, 이송 컨베이어 시설 등 종합 처리 시설을 갖추며 미생물 발효 시설, 종자 보관실 등의 시설을 갖추게 됩니다. 시설이 준공되면 관내에서 연간 239톤의 추가 물량의 가공 처리가 가능해져 콩, 잡곡 등 밭작물 재배 면적 확대에 기여하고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라남도가 상습적인 침수로 어려움을 겪는 농경지 피해 예방을 위한 배수 개선 사업비로 국비 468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배수 개선 사업은 매년 홍수 시 침수 피해가 되풀이되는 50헥타르 이상 저지대 농경지에 배수장 등을 설치해 농작물 침수를 방지하고 재해를 사전에 예방해 안전 영농과 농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추진하는 전액 국비 사업입니다. 올해는 22개 지구 3,396헥타르에 468억 원을 들여 배수장, 배수로, 배수문 설치와 저지대 매립을 연차적으로 시행합니다. 전라남도는 앞으로 면밀한 조사와 주민 의견 수렴 등을 통해 세부 설계를 실시한 후 연말쯤 착공해 내년부터 본격적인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전라북도 고창군이 친환경 멜론 브랜드 마케팅을 통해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섭니다. 고창군은 오는 8월에 개최하는 27회 홍콩 식품 박람회에 참여해 국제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판촉 홍보 행사를 추진할 계획이며 유네스코 생물권 보전 지역에서 생산하는 친환경 멜론 브랜드 마케팅을 통해 차별화된 수출 전략을 펼치기 위한 복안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군은 2014년과 2015년 농촌진흥청 3차년 탑과채 프로젝트 단지로 고창 황토멜론 연구회가 선정돼 황토멜론 탑과채 프로젝트 시범단지를 육성했습니다. 지금까지 핫뉴스였습니다.